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권리락 이후 주가 변동성이 이렇게 커지고 있다 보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영상에서 쉽게 설명드려볼 건데요. 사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십구 일 시초가 가격 이탈 이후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게 맞는데요. 하지만 백억 원 투자를 받고 현재 시장에 뚜렷한 테마가 없는 상황 속에서 투기성 자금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나 미스터 블루처럼 무상증자 이슈가 있었던 이런 종목들로 현재 지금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일 텐데요. 그래서 투기성 자금이 들어왔다는 건 당연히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매매를 해야만 여러분들이 물리지 않고 투자를 지속할 수 있겠죠. 일단 결론적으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요, 삼천 원 이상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려면요, 십구 일 시초가 가격인 이천오백구십 원 요 가격을 빠른 시간 안에 종가로 돌파를 해야만 연말 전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시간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게요, 무증 오백 퍼센트, 즉 오천만 주가 일월 구일날 신주 상장 예정이다 보니 세력들은 미리 주식을 빌려서 공매도 나올 확률 그만큼 높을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 피코그램 또한요, 십이월 칠일 이날이죠. 신주 상장일이었지만 공매도 세력은요, 미리 매도 물량을 십이월 오일날 요날 급락 나온 거 보이시죠? 십이월 오일 던지면서 급락이 나왔듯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신주 상장일 전에 급락이 나올 확률이 그만큼 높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시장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대응할 수 있는 정답이 미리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예측이나 소설 쓰기보다는 앞전에 비슷한 테마로 상승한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대응을 하신다면요, 절대 물리지 않고 손실 볼 확률이 매우 매우 낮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삼천 원 요 가격 이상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려면 십구 일 시초가 가격인 이천오백구십 원을 빠른 시간 안에 종가로 돌파를 해야만 연말이 가기 전까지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시간이 생명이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무증 오백 퍼센트, 즉 오천만 주가 일월 구일날 신주 상장이다 보니 세력들은 이미 요 주식, 갖고 있는 주식을 빌려다가 공매도가 나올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다는 점, 피코그램 보면 우리가 미리 확인했다. 요 점 꼭 기억하시면서요, 이천오백구십 원을 돌파 못하면 매도해서 관망하는 자세 여러분 꼭 필요합니다. 이처럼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요, 단순 요런 세력들의 수급으로만 주가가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이다 보니 손절 가격하고 매도 시점 정확히 잡으면서 여러분 매매를 진행을 해야만 리스크는 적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겠죠.
스튜디오산타클로스 주가는요, 상승 재료가 이미 시장에 다 노출되어 있다 보니 앞으로 주가 변동성 크게 움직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요, 혹시 혼자 매매하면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의 실시간 매수, 매도 시점 잡는 게 어렵다, 무료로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채프로 연락처로 스튜디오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오늘 저녁 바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담부터 해드린 다음에 실시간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의 매수, 매도 시점, 기술적 분석 무료로 도움 드려볼 테니까요. 꼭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스튜디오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카톡방에서 도움 무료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시장 얘기 좀 잠깐 해볼 텐데요. 미 연준에서 지난주에 또다시 기준금리를 빅 스텝으로 인상하면서 내년에도 추가적으로 금리를 인하하지 않겠다, 또다시 빅 스텝으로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 라고 밝히면서 전세계 증시 하락세 나오고 있는 이유죠. 아마도 국내 시장 또한요, 금리 영향 때문에 내년 유월 달까지는요, 박스권 하단은 이천삼백 포인트에서 상단은 이천오백 포인트 사이 박스권 안에서만 주가 움직임이 나오는 시장이 연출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만 내가 쉽게 주식 투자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 저 채프로 실제 계좌 직접 보여드리면서 쉽게 매매하는 방법 설명 같이 들어볼 건데요. 여러분, 지금 저 현재 채프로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아무리 아무리 변동성이 크더라도 채프로 계좌 큰 수익은 아니지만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가고 있죠. 저는요, 사월 달부터 영상에서 홈런보다는 안타를 치자, 방망이 짧게 잡고 단타로 대응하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사월 달부터 지금 보이시는 저 채프로 계좌처럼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운 시장에서도 수익을 안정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지금 단타가 꼭 필요한 시장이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다 보니 그만큼 주식시장의 유동성, 즉 돈이 풍부하지 않죠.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요, 단기 유동성 수급이 종목이나 업종이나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요, 상승이 막히는 요런 흐름에서는 일단 여러분 현금 확보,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내가 매도한 종목이 충분히 조정을 마쳤을 때 그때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단타 매매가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지금 시장에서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럼요, 최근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하고 실제 매매를 진행했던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베트남 개발 원은요, 세력들의 매수세로 팔백 퍼센트 상승이 나온 이후에요, 사 거래일 만에 고점 대비 사십오 퍼센트 급락 나왔죠. 하지만 시월 십칠일 날 이십일선이 지켜주었다는 건 또다시 세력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 단기 상승 나올 가능성 너무나도 높겠죠. 그래서요, 단타 매매를 원하는 분들은 무료 카톡방 회원님들에게 시월 십칠일 날 베트남 개발 원 이백칠십삼 원 비중은 십오 퍼센트만 매수 진행하셔라, 이렇게 추천드린 다음에 무려 삼 거래일 만에 오십육 퍼센트 수익, 여러분 보이시죠? 십구 일 계좌 오십육 퍼센트 수익 확인되시죠? 이렇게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단기 하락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들을 관심을 갖는다면요, 분명 수익을 빠른 시간 안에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시장이 어려워도 세력들은 계속해서 시장에서 수익 만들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니요, 세력들이 지금 매집이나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분명히 단기로 큰 수익 나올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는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매매 전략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이요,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오월 달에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으로 장기 투자해야지 말고요, 갖고 있는데 육십이 퍼센트 수익 났다면 일단 현금 확보, 수익 실현한 다음에 또다시 에이치엘비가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 저 채프로가 처음에 몇 주 매수했죠? 천백삼십만 원으로 삼백구십오 주 매수해서 천팔백오십만 원 만들었죠. 두 번째 매수 시그널이 나올 때는 천팔백육십만 원으로 오백팔십 주 매수한 거 여러분 확인 가능하시죠? 결국 천백삼십만 원으로 삼천백사십만 원 이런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주식수를 늘려가는 매매가 지금 시장에서는 단기 하락도 피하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는 매매 방법, 전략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요, 장기 투자 물론 좋죠. 하지만 지금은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매매를 해야만 분명 시장보다 더 높은 시장 수익 만들어갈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가요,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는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워하는 분들 많이들 계시죠. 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요, 이러한 부분이 힘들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채프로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렇게 채프로 카톡방에 실시간으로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시장이 안 좋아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시장보다 강한 종목 무료로 추천드리면서 저 채프로하고 실제 계좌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요, 나도 무료 카톡방 회원님처럼 급등 종목 추천 받으면서 단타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채프로 연락처 상단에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호로 급등이나 단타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채프로 카톡방 오늘 저녁에 바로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채프로 카톡방 직접 입장하시면요, 한미약품처럼 이렇게 시장보다 강한 종목 저 채프로가 지금 당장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언제라도 도움 요청해 주시면 바로 오늘 저녁부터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튜디오산타클로스 정리할게요. 스튜디오산타클로스 주가는 단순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주가가 움직임 나오는 종목이다. 그래서 손절 가격하고 매도 시점을 정확히 잡아야만 여러분들이 리스크는 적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다 설명드렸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요 삼천 원 가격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려면요, 십구 일 시초가 가격인 이천오백구십 원 요 가격을 빠른 시간 안에 종가로 돌파를 해야만 연말이 가기 전까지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 왜냐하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시간이 생명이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즉 무증 오백 퍼센트 오천만 주가 일월 구일날 신주 상장 예정일이다 보니요, 세력들은 미리 주식을 빌려서 공매도가 나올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다는 점, 피코그램을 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만약 이천오백구십 원 요 가격을 돌파를 못한다, 끝내 종가로 돌파를 못한다 하시면 매도해서 관망하는 자세 여러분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꼭 이 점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스튜디오산타클로스 주가는요, 이렇게 이미 상승 재료가 시장에서 노출되어 있다 보니 앞으로 주가 변동성 크게 움직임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요, 혹시 혼자 매매하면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의 실시간 매수 매도 시점 잡는 게 어렵다, 도움을 무료로 꼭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언제든 언제든요 채프로 연락처로 스튜디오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오늘 저녁 바로 채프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부터 상담해 드린 다음에 실시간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매수 매도 시점 기술적 분석 무료로 카톡방에서 도움 드려볼 테니까요. 꼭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저 채프로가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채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